지금까지의 무선 청소기는 잊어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Dreame 무선 진공청소기 브이십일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청소기는 진공 압력이 이만 오천 파스칼로 높아서 효율적으로 먼지를 제거할 수 있고 배터리 수명이 한 시간 삼십 분으로 길어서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다기능 결합 브러쉬로 다양한 청소 작업에 활용할 수 있고 무선 코드 길이가 길어서 집 주변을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무게는 삼 킬로그램 이하로 가벼우며 배터리 유형은 리박지니이고 먼지 상자 용량은 영 점 오 리터예요. 헤파 필터를 사용하여 미세먼지까지 청소할 수 있답니다. Dreame 무선 진공청소기 브이십일로 편리하고 깨끗한 청소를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Dreame 무선 진공청소기 브이십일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청소기는 진공 압력이 이만 오천 파스칼로 높아서 효율적으로 먼지를 제거할 수 있고 배터리 수명이 한 시간 삼십 분으로 길어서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다기능 결합 브러쉬로 다양한 청소 작업에 활용할 수 있고 무선 코드 길이가 길어서 집 주변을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무게는 삼 킬로그램 이하로 가벼우며 배터리 유형은 리박지니이고 먼지 상자 용량은 영 점 오 리터예요. 헤파 필터를 사용하여 미세먼지까지 청소할 수 있답니다. Dreame 무선 진공청소기 브이십일로 편리하고 깨끗한 청소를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ILIFE G 팔십 무선 handheld 진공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이십이 킬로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사십오 분의 긴 런타임을 제공합니다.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카펫과 바닥털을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이 제품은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사용자들은 조용하고 편안한 사용감을 느끼며 세부적인 디자인과 세련된 외관에도 만족하고 있답니다. 또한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ILIFE G 팔십 무선 handheld 진공청소기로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